뭐 욕설 나오면 좀 삐삐 그 처리 좀 해주세요. <laughs> 자, 뭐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영어 전문가 손지선이고요.
Hi, nice to meet you.
한국말로 해도 잘하죠. 오늘은 뭐 할 차례죠?
오늘은 콩글리시입니다.
요거 먼저 할까요? 러닝머신. 우리 운동할 때 쓰는 러닝머신이죠. 영어로 얘기하면
음, treadmill이라고. Treadmill.
우리가 머리 감을 때 쓰는 걸 린스. 우리 한국말로는 린스 이렇게 쓰지만 영어로는 헤어 컨디셔너 뭐 요 정도만, 헤어 컨디셔너 요 정도만 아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가장 많이 쓰는 네임펜, 지워지지 않는 네임펜, 이름 쓸 때 쓰는 거.
음, 음, hair conditioner, hair lotion, 음, 음, permanent marker.
예. 네, 다시 한번 발음해 주시겠어요?
음, permanent marker.
permanent 뜻이 뭘까요?
그거는 지울 수 없는 거. 영원히.
음, 영원히.
영원히 절대 안 없어져요.
첫사랑.
저 사람보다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laughs> 햄버거, 아, 콤보 세트 주세요.
<laughs>
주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콤보 세트.
음, 음, 검색.
이게 잘못 얘기하면 또 세트 세트 주세요 이렇게 되니까 제대로 얘기하면 콤보, 콤보가 자, 콤보 자체가 세트이기 때문에 콤보 세트라고 하면 세트 세트 주세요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 하나만, 하나만 콤보로 써주시면 되고요.
음. 그냥 콤보. 음, 콤보는 하나.
호텔 프론트 영어로 하면 reception 이걸로 가시면 돼요.
음, reception.
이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가장 많이 쓰는 거 아이스크림 원 플러스 원.
Buy one, get one free.
추리닝. 아, 추리닝. 지금은 없는데 난 추리닝.
아, 주, 아, 주님 말 <laughs> 들을 때마다 이거 뭐지?
아, 그죠, 그죠.
<laughs> 뭔 말이지?
추리닝 뭐야 이거는 이럴, 이럴 수 있지만 편안하게 입는 추리닝 같은 거.
어, 뭐요, 이거? 어, 그래서 뭐지?
맞아요. 영어로 얘기하면.
들을 때마다 음, 영어로는 sweatshirt.
그래서 sweat, 젖는 거, 그죠?
음, 그쵸. 그래서 땀 나는 거, 땀 나니까 그 운동할 때는 그거는 입는 거니까 sweatshirt이라고.
음. 음. 추리닝은 절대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추리닝은 콩글리시예요. 콩글리시.
이해가 안 돼요.
Free size. 아, 옷 입을 때 free size.
오, 얼마나 좋은데.
근데 여기서 영어가, 영어의 free size는 없어요. 그죠?
음, 없어요.
뭐라고 하죠?
One size.
네, 매장 가서 가끔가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Free size 주세요. 그러면 경우 많, 많습니다.
<laughs>
아, salary면 원래 salary 자체가 단어예요. 그죠? Salary, salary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월급, 월급, 월급.
Salary는 그냥 payment, 음, 월급, 월급.
그죠? 인터폰. 아, 인터폰 많이 옵니다. 애들 뛴다고. 음, 인터폰은 영어로 하면
음, 영어로 하면 intercom.
intercom. 볼펜. 우리 볼펜 좀 빌려줘 할 때 그냥 펜, 펜, 펜.
음, 그냥 펜이라고 하면 돼. 펜, 펜.
펜이라고 하시면 돼요. 원룸. 우리 원룸, 한국에서 원룸, 투룸, 쓰리룸 있지만 외국에 있는 부동산에서 집을 구하려고 한다면 원룸이라는 어휘보다는 아마 스튜디오를 많이 보실 거예요.
음,
그러면 해주시면 예, apartment, 아파트에다가 스튜디오.
그냥 studio apartment. Studio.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원룸 똑같은 얘기인데 studio apartment 이걸로 쓰시면 되고요. 에어컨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스킨십.
음, air conditioner.
어우, 좋다. 스킨십. 스킨십 하면 음, 아, 터치.
Touch.
우리 밴드가 있어요. 아플 때 붙이는 거, 다쳤을 때 상처 붙이는 거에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band-aid랑 bandage 두 가지를 가장 헷갈려하거든요.
음. 음. 음.
자, band-aid 뭘까요?
Band-aid는 그냥 음, 그냥 잠깐만 잠깐만 붙이는 거고, 그래서 aid라고 그냥 잠깐만 도와주는 거 Band-aid고, bandage는
음흠. 음.
음.
엄청 힘들잖아요.
감, 감아서 하는 거.
음, 감아서 하니까 그래서 오래 가니까 bandage라고.
음.
Bandage.
약국에 가면 Band-Aid라고 써있거든요.
그죠, Band-aid.
일시적으로 잠깐 붙였다가 뗐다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음.
자, 우리 물티슈 가끔가다 쓰이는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음.
한 가지는, 하나는 자, 애기 엉덩이 이제 뭐 똥 싸고 나면 닦아줄 때에는 우리가 wet wipes라고 많이 봤을 거예요.
Wet wipes, wet tissue. 음.
영어로 나와 있으니까.
음.
wet tissue도 쓰긴 쓰는데 저도 가끔가다 쓰거든요. 그거는 물을 묻혀가지고 약간 젖은, 그죠?
음. 그냥 닦는 거.
젖은 수건처럼 이렇게 써서 잠깐 닦아내는 거. 그때 wet tissue 쓰셔도 돼요.
음.
머리띠, 아, 헤어밴드라고 되게 많이 알고 있어요. 헤어밴드.
음, 얼마나 많이 쓰는데?
헤어밴드. 헤어밴드. 근데 헤어밴드가 아니고 뭐라고 써야 된다고요?
Headband이라고.
네.
<laughs> 자.
근데 이거 나 머리 잘랐다? 애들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 그렇게 쓰거든요. 어, 너 머리 잘랐네. 뭐? 머리를 잘라? 요렇게 알아듣는 외국인들이 많았어요, 처음에.
아.
네. 왜 머리카락을 자르지 머리를 잘라 그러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네, 이거랑 비슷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음, 비슷하겠죠. 음.
리모컨!
음.
영어로 하면
음. Remote control.
자, 그 다음에 에이에스. 제품마다 있는 에이에스 있습니다. 에이에스. 영어로 하면
음. Warranty plan.
자, warranty.
음.
warranty. 보증을 해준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warranty plan 쓰시면 되고요. 먼저 외국 상표에는 에이에스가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제일 많이 타는 거 킥보드. 영어인 줄 아셨죠? 영어가 아니죠.
영어 아니요.
영어 되게 웃긴 단어긴 하지만
<laughs> 영, <laughs> 영어로는 스쿠터라고, 스쿠터.
빠라바라바라밤 스쿠터. 그거 맞죠?
음, 음,
발음은 스쿠터인데 저도 지금도 킥보드라고 얘기를 해요. 스쿠터라고 하면 자꾸 옆에서 쳐다보니까 킥보드라고 얘기하는데 킥보드는 영어가 아니에요.
음, 음,
이렇게 얘기하면 외국분들은 못 알아들어요. 전자레인지 영어로 얘기하면 microwave.
음. Microwave.
이것도 영어로 자주 써주세요.
음.
가전용품, 그죠? 가전제품은 다 영어로 써주시면 상당히 좋죠. 음.
엄청 잘 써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비닐. 어? 비닐봉지 할 때 그 비닐 있어요. 비닐.
음.
비닐은 영어로 발음만 달라요.
Vinyl.
네, 똑같죠. 다시 한번 해주시면요.
Vinyl.
네, 똑같아요. 비닐 봉지 있습니다.
음, 그거는 plastic bag.
야, 여기 궁금하죠? 비닐 봉지, 비닐이 비닐인데 비닐 봉지면 vinyl bag이라고 해야지 왜 plastic bag이라고 해요?
Vinyl bag은 말하기 어려워요.
왜요?
Vinyl bag.
아, 발음 자체가 힘드니까.
이 발음 자체는 힘들고 사람들도 좀 귀찮은 거 좀 많이 타서.
그럼 우리가 자주 가는 편의점에서도 plastic bag, 비닐하우스.
음? 음. 영어로는 greenhouse.
비닐하우스 되게 말이 좀
에이, 좀, 음, 음.
난 이해가 가요. 비닐. 비닐로 씌워진 집. 근데 여기서 궁금하죠. 왜 greenhouse예요?
Greenhouse. 아, 거기는 식물 키우니까 그래서 greenhouse라고.
아, 그래서 greenhouse.
음.
음, 토스트 영어로 하면 여긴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건 좀 신기하긴 하네요. Grilled omelette sandwich. 토스트는 무조건 오믈렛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그냥 진짜 그냥 토스트, 토스트라고 해.
그렇죠. 토스트에서도 편할 것 같아요.
토스트, 토스트.
그죠?
Grilled toast?
자, grilled toast.
음, grilled toast 이렇게 나오죠.
아, 궁금한 거 나왔다.
음.
핫도그, 핫도그.
이거는 두 개 가지 있어가지고 진짜 핫도그 얘기하면 빵에다가 음.
음흠.
소시지 들어가는 거 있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잡고 먹고.
그거 해변가 가면 이렇게 빵 위에다가 이거 양파 올려주고 햄, 그죠, 그죠.
그죠? 음. 음, 어, 치즈도 들어가고, 음, 그죠?
소세지 씩 소스 뿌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먹는 게 핫도그.
먹는 거고, 음, 그거는 핫도그야.
그 다음에
근데 corn dog은 우리 알다시피 그냥 그 스틱 있는 핫도그예요.
음. 요렇게 해가지고 안에다가 소세지 길게 해서, 그죠? 그렇게 먹는 게 corn dog, corn.
음, 아니면 치즈. 음, 그거는 corn dog.
컨닝, 바람 이런 단어. 아유, 오늘 주제야, 주제. 오늘 딱 주제 맞아. 뭐라고 쓰죠?
Cheating.
자, 발음 좀 굴려주시면 어, 좀 낫네요.
음, cheating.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 바람 필 때 씁니다.
Cheating.
이건 엄마들을 위해서 여보 바람 피지 마.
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음, don't cheat on me.
음, don't cheat on me.
Don't you dare.
음흠. 자, 그 cheating 하면은 컨닝도 되지만 cheat 자체는 약간 바람.
음, 음,
그죠? 약간. 그 다음 거 우리 이벤트라는 단어가 있죠? 이벤트. 우리 이벤트 있어요.
음, 음,
행사. 아, 행사. 이거 많이 들어본 단어입니다.
음, promotional event.
우리 이거 프로모션 많이 들어봤죠?
Promotion.
다시 한번 발음해 주시면
음, 음, promotional event.
이벤트. 이건 좀 많이 안 쓸 것 같습니다.
아, 그죠.
아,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별로 안 써요.
그냥 음.
그냥 프로모션까지는 쓰긴 하는데 promotional event 별로 안 해요.
음. 잘 안 쓰죠? 그냥 이벤트로 써도 될까요?
음, 그냥 이벤트는 괜찮고, 음,
이벤트 쓸까요? 음. 팝송 많이 해요. 아, 엄마가 팝송을 옛날에 뭘 들었는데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음,
팝송은 콩글리시입니다.
음, Pop music.
팝송 대신에 네, 이게 영어예요. 그래서 팝송은 아니고요. 어, 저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핸드폰. 한국 사람들은 핸드폰이라 그래요. 핸드폰 영어인 줄 알아요.
음, 음, cell phone.
자, 뭐죠? Cell phone 혹은 스마트폰. 둘 다 돼요.
음, 음, 스마트폰, cell phone.
둘 다 다 돼요. 핸드폰 콩글리시예요. 핸드폰 쓰시면 안 돼요.
음,
Cell phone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애들이 다 핸드폰 영어 아니에요 그래요.
어, 그죠.
네. 요거 옵니다. Warm enough 이거 한번 가르쳐 드릴 건데 제가 이거 예전에 영어를 한참 공부했을 때 실수했던 게 하나 있었던 게 어, 친구들이 warm enough 이렇게 물어봤는데 warming up으로 들었어요, 저는. 왜냐면 warm enough? 약간 잘못 들으면 warming up으로 들리거든요. Warming up? 뭘 warming up 하지 했는데 알고 봤더니 warm 따뜻한 거, enough 야, 집이 조금 추운데 좀 괜찮니? 충분히 따뜻해? 이 뜻이었어요.
음.
그래서 요 단어는 좀 연음으로 가기 때문에 warm enough 묶으면 한꺼번에 하면 warm enough 약간 요런 뜻은 좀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뭐 캐나다도 좀 춥기도 하고 호주도 계절상 겨울 같은 경우 춥거든요. 그럴 때 많이 써요. warm enough. 그래서 충분히 따뜻하니? 그 저처럼 warming up으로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laughs>
여기서 빵 터지면 안 되는데 <laughs> 왜 웃지? 한 달 정도는 지속적으로 엄마가 뭐 전자레인지 어디 있어 엄마 이러면은 아, microwave 저쪽에 있어 요렇게만 한 달간 계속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거를 바래가지고 야, 전자레인지 엄마가 microwave, microwave라고 계속 얘기해줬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애들 영어 안 하거든요. 그냥 한 달 동안은 인내를 하고 그냥 아 microwave, microwave 그것도 안 되면 아이들 좀 어린 영유아 같은 경우는 뭐 동작으로 많이 해주면 돼요. 아 microwave, 그래서 wave를 기억을 해요, 애들이. 그래서 마이크로만 나와도 아 wave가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자연스럽게 나와요. 약간 음유적으로 다가가는 것도 괜찮죠.
음.
Where is만 붙여주시면 문장이 확장이 돼요. Where is remote control? 대답은요? 모르면 I don't know.
I don't know.
아니면요.
I know.
I know 혹은 뭐 here, here it is 이렇게 쓰시면 돼요.
Here, there.
그죠? Here 이렇게 쓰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문장을 좀 저는 일상에서 만약에 전자제품에 대한 용어를 조금 조금씩 알았으면 약간 좀 확장. 외국인 같이 오실 건가요?
그죠. 참석할게요.
자, 네? 참석할게요. 아, 잠수 탄다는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까 마스크 좀 벗어야죠.
<laughs>
아, 아, 코로나라서. 네.
코로나라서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 인사 한번 드려야 돼요.
네.
다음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나도 모르지. 이거 할 때 nail polish라고 쓴다니까?
어!
네일.
매니큐어, 매니큐어 세트. 다 여기 나와.
너 한국하고 헷갈리는 거 아니야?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았어.
아니.
아이, 맞다니까.